진리대로 생각하라, 생각대로 마음하라. 성경 시사 철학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내 시간은 얼마나 남았을까? 이대로 괜찮을까? 입니다. What? 무엇일까요? 인생은 참 모르고니즘입니다. 알고리즘이 아니라. 우리 인생에 어떤 변수가 있을지 모릅니다. 참 알다가도 모를 일입니다. 좋은 경기도 갑자기 한 선수가 태클하면서 반칙이 선언되어 퇴장당하고 경기가 한 번에 뒤집힙니다. 최고의 컨디션에서 경기 잘하고 있다가도 오버페이스에서 부상으로 경기를 포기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인생도 잘 나갈 때 오버페이스 하다가 혼나는 경우가 많죠. 갑질이 대표적입니다. 내가 잘 나가고 좋은 위치에 있고 갑의 위치에 있을 때 오버페이스 하는 겁니다. 갑의 역할을 해야 하는데 갑질을 하는 거죠. 부당한 임무를 부여하고 강요하면 안 되는데 말입니다. 명령, 부탁, 협력, 상의할 때를 잘 구분해야 하는데 말입니다. Why? 왜 그럴까요? 국가를 위해 크게 쓰임받을 기회가 왔는데 많은 사람의 반대로 그 기회를 스스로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왔다면 그건 왜 그럴까요? 내가 목적지까지 이 연료로 그대로 갈 수 있을까? 거리는 얼마나 남았지? 이대로 괜찮을까? 중간에 연료를 보충해야 하지 않을까? 이런 걸 체크하는 건 기본입니다. 스포츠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축구 감독은 경기할 때마다 이기면 이기는 대로, 지면 지는 대로 시간을 계속 체크합니다. 시간이 얼마나 남았지? 이대로 괜찮은가? 또 농구는 경기 특성상 더 긴박하게 초단위로 전략을 바꿔가며 선수를 교체하며 시간을 체크합니다. 그리고 그럴수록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더더욱 잘 알게 됩니다. 선수들도 시간이 줄어들수록 있는 힘을 다해 뛰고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쏟아붓죠. 지고 있는 팀은 이대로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기에, 또 이기는 팀도 끝까지 승기를 놓치지 않기 위해 마찬가지로 이대로 괜찮을까? 아니면 뭔가 특단의 조치를 세워야 하지 않을까? 준비해야 하지 않을까? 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지금 9급 공무원인데 목적지가 3급 공무원이라면 이대로 괜찮나? 항상 점검했었어야 합니다. 자기가 3급 능력이 되는지, 거기에 요구되는 인품과 인격을 쌓아가고 있는지, 권한을 감당할 만한 책임감이 있는지 등을 말입니다. 이 직책에서 내게 남은 시간은 얼마인가? 이대로 괜찮은가? 늘 체크했어야 합니다. 이 정도로 여기서는, 이 직책에서는 괜찮을 수 있을지라도 더 높은 위치에서 더 중요한 직책을 맡았을 때, 더 엄격한 잣대로 평가받을 때, 그때도 과연 괜찮을지 체크해 봤어야 합니다. How, 어떻게 할까요? 대통령도 임기를 시작하고 나면 경력은 하루하루 늘어나도 임기는 하루하루 줄어들고 있는 것입니다. 일할 수 있는 시간이 점점 더 줄어들고 있는 것입니다. 내 시간은 얼마나 남았을까? 지금 내가 하는 일에는 은퇴가 있고 나는 지금 내가 있는 자리에서 물러날 때가 있습니다. 이대로 괜찮은가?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늘 물어봐야 합니다. 내가 지금 발전하고 있는지, 퇴보하고 있는지, 끌려가고 있는지, 이끌고 있는지, 정도로 가고 있는지, 옆길로 빠지고 있는지, 이대로 괜찮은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점검해야 합니다.
베드로후서 1장 12절에서 15절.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을 앎이라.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에라도 어느 때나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우리가 이 장막을 벗어날 때도 곧 이를 것입니다. 주로 아이들이 출장 간 아빠 오기를 기다릴 때 혹은 가족여행 갈 날을 손꼽아 기다릴 때 몇 밤 남았어? 몇 밤만 자면 돼? 묻곤 하는데요. 우리도 잠자리에 들 때마다 생각해야 합니다. 이대로 괜찮나? 내게 몇 밤 남았을까 이제? 깰 때도 내 날이 얼마나 남았는지 이 날은 이대로 괜찮을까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는 늘 그렇게 점검하고 체크해야 합니다. 어제보다 나은 오늘, 오늘보다 나은 내일, 좀 더 나은 방법은 없나? 좀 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것들에 대해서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날이 얼마인지 모르지만 이대로 살기에 괜찮은가 늘 점검해보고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해야 합니다. 만약 지금 잘하고 있다면 그래 잘하고 있어. 그러니까 날짜를 더 줄게 할 수도 있고 아니야 이제 그만 됐으니까 와라. 언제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공을 잘 차고 있어도 감독은 그 선수를 언제든지 호출해서 빼고 다른 사람으로 교체할 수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는 그날그날 매일 아침에 하루하루를 받아서 쓰는 것입니다. 안 주시면 가는 것입니다. 그만 와 그러면 가야 합니다. 내 날이 얼마나 남았을까? 이대로 괜찮은가? 여기에는 갈 준비가 되어 있나? 그런 것도 포함되어 있는 거죠. 오늘도 내 시간은 얼마나 남았을까? 이대로 괜찮을까? 늘 점검하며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소망합니다.